안녕하세요. HSK 전문 강사 김은정입니다. 이 시간에는 팔월 HSK 육 급 시험을 대비해서 대비 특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독해 삼 부분을 진행을 할 거예요. 독해 삼 부분은 사실 독해 일, 이, 사 보다는 아, 난이도가 조금 낮다, 나 생각보다 여기서 잘 맞춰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런데 어, 조금 문제 많이 풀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독해 삼 부분이 연쇄작용을 좀 일으켜요. 그래서 아, 한두 개 잘 맞아 떨어지면 어차피 다섯 개를 이제 딱 맞춰서 넣는 거라서 쫙 다 맞아져요. 근데 한두 개 잘못 넣으면 쫙 다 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아, 내가 그냥 수업 듣고 문제집 이렇게 풀어볼 때는 되게 잘 맞았는데 어, 시험 현장에 가니까 독해 삼이 생각보다 어렵게 출제가 됐어. 그래서 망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열 문제가 딱 나오면 아, 잘 풀릴 때는 싹 다 맞아요, 열 문제를. 근데 이게 막 망할 때는 절반 이상 틀리니까 독해 삼 부분이 사실 전략이 너무 중요하고 안 틀리려고 꼼꼼하게 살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생각하시면서 본격적으로 강의 들어갑니다. 문제 봐야 돼요. 얘는 이론적으로 아무리 설명을 해봤자 문제를 직접 풀어보는 것만큼 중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독해 삼 부분은 진짜 문제를 많이 좀 풀어보셔야 될 것 같고요. 풀 때 그냥 이렇게 아 이제 보기 읽어서 내용적으로 넣는 게 아니라 순서가 정확하게 해서 보기를 어떤 식으로 분석을 해야 되고 이걸 어떻게 맞춰서 넣어야 되고 순서 체크하실 거고요. 정확한 그 핵심 전략이 있어요. 의도와 전략을 파악하시는 단계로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번 이제 이렇게 독해 삼 부분이나 사 부분 할 때 보면 아, 막, 막 정신이 없죠. 지문에 오는 압박이 있어요. 하지만 얘는 보기, 빈칸의 앞, 뒤에 대한 분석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좀 그거 생각하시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 이렇게 이제 이루어져 있구나. 보기가 다섯 개 살펴보시면 되고요. 자, 첫 번째. 이렇게 풀자 풀이 순서 체크하면서 볼 거예요. 보기 무조건 먼저 보셔야 됩니다. 지문 다짜고짜 무태, 무턱대고 읽으면서 아, 이제 칠십일 번 나왔으니까 A, B, C 읽고. 근데 안 넣어져요. 칠십일 번부터 A, B, C, D 읽는다고 해서 딱 들어갈 게 보여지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칠십이 번 읽을 때도 또 A, B, C, D 다 언제 그러고 있어요? 보기 먼저 읽으셔야 됩니다. 근데 보기를 읽는다고 해서 그냥 읽으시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내가 뭘 봐야 되는지 포인트를 갖고 읽으셔야 돼요. 주어, 술어, 목적어 확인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빈칸이 문장 앞에 위치하는 경우, 마지막에 위치하는 경우, 중간에 위치하는 경우 이런 게 있어요. 그러면 보기를 주어, 술어, 목적어를 분석을 해서 이 문장의 완성도를 보셔야 돼요. 아, 얘는 지금 주어가 없어. 불완전한 문장이야. 그럼 절대 앞에 못 놓이잖아. 아, 얘는 무조건 문장 끝에 가야 될 만한 이유가 있어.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주어, 술어, 목적어 기본입니다. 육 급에서 어떤 문제를 풀건 무조건 주어, 술어, 목적어. 그리고 절과 절을 연결해주는 연결고리 역할을 하는 게 접속사랑 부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네까지 확인을 하시면서 보셔야 돼요. 잘 보세요.
동양이라는 건 也나 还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또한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앞에 있고요. 그걸 연결시켜서 또 병렬에 많이 써요. 동양. 그러니까 동양을 확인하시고 어, 可以起到保护 뭔가를 보호해주는 머리 부분을 뇌 부분을 보호해주는 작용을 하는구나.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게 사실 여기서 이제 포인트 대명사가 나오죠. 这种,这种 이러한 종류의 진동 하면 앞에 진동이 한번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러한 종류의 진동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럼 이 진동을 써주고 이러한 종류의 진동을 해놓고 如果가 나옵니다. 아, 너무 고마워요. 접속사 확인하셔야죠. 如果. 만약에 뭐뭐라면 이거 무조건 뒤에 문장 연결이 돼야 돼요. 여기서 문장 끝날 리가 없어요. 그쵸? 이게 사람의 몸에서 일어난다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다음에 C, 形成 형성을 합니다. 아, 지금 주어가 B 말고는 지금 A랑 C랑 다 주어가 없는 상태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뭐가 해놓고 얘를 형성해 준대요. 避震功能极佳的 하면 진동을 피하는 기능이 아주 뛰어난 保护垫, 그 보호 매트리스, 보호 그 판 같은 거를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이제 주어가 일단 없습니다. 就, 이 就 신경 써야 돼요. 就. 아, 앞에 뭔가 있어서 就로 연결되나? 그죠? 뭐 只要,就,只有,才, 뭐 不仅,而且 이런 거 접속사 많이 나오잖아요. 부사랑 연결관계. 可以知道他, 他 또 접 대명사. 为什么 왜 뇌진탕에 안 걸리지? 라는 거. 그 다음에 在帽顶与头顶之间 그리고 有空隙. 비교적 완전한 문장이긴 해요. 이 帽顶이라는 모자 꼭대기라는 거죠. 모자 그리고 头顶 요런, 요런 모자나 머리 꼭대기 사이에 라는 게 나와요. 空隙 틈이 있어야 된다라는 건데 이건 완전한 문장들은 좀 키워드를 보셔야만 연결관계를 파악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이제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예요? 보기를 먼저 읽었어요. 그러니까 독해 삼 부분은 진짜 순서가 중요하거든요. 보기를 먼저 읽어요. 내가 주술목 보고 접속사랑 부사 보고 뭐 대명사까지 확인을 해주고 그리고 나서 빈칸의 위치 칠십 이제 지문으로 가서 그럼 이제 칠십일 번의 빈칸의 앞뒤를 살펴야죠. 그쵸? 살펴야 돼요. 칠십일 번은 문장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쵸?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문장이 시작한다는 이유만으로도 벌써 소거가 되는 애들이 있어요. 그리고 공파가 나와요. 아마도 뭐뭐일 것이다. 앞에 가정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기를 먼저 봤으니까 이건 지금 사실상 저는 강의니까 그 순서나 절차를 여러분들이 좀 일목요연하게 볼 수 있게끔 거기에 따라서 설명을 하겠지만 이 두 번째 지금 스텝이랑 세 번째 스텝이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 문제는 지금 거의 풀린 상태거든요. 그래도 차근차근히 강의니까 또 좀 체크할 게 뭐냐면 우리가 그냥 단순히 앞에 쫀동이 나왔으니까 쪼종, 쫀동이 나오고 이제 如果로 공파가 이어지니까 내가 여기다 이걸 딱 넣겠다라고 하면 이런 걸 놓칠 수가 있어요. 얼 근데 啄木鸟는 오히려 그러면 앞에는 이 啄木鸟 이 새가 아닌 다른 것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람 얘기를 하다가 啄木鸟는 오히려 하고 반대되는 개념을 설명해주고 있다라는 거. 이게 이 문제를 풀기 위한 직접적인 키워드는 아닐 수는 있어도 제가 표시를 해놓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걸 다 확인을 하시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이걸 노리고 내는 문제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대꾸 구조로, 상반 구조로. 뭐 예를 들어서 아, 한국 사람은 이런데 그런데 중국 사람들은 오히려 다르다 이렇게 가면 이, 이 상반 구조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두 번째, 只要 하면 지금 벌써 문제가 풀렸어요. 只要 접속사 只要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관찰합니다. 啄木鸟의 头部의生理构造를 관찰을 해보기만 한다면 就로 연결될 수 있죠. 사실은. 삼 번 갈게요. 啄木鸟다 딱 나와 있는 거 여기 이 문장이 너무 어려워요. 아, 내가 이걸 어떻게, 근데 이게 중간에 들어가고 뒤에 이걸 통해서 可有效的 아주 효과적으로 뭘 할 수 있대요. 그럼 좀 좋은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啄木鸟가 사실은 딱따구리예요. 딱따구리의 대뇌가 굉장히 초밀하고 탄성이 많은 그 고밀 그런 그 머리 두개골이죠. 거기가 긴밀하게 이렇게 쌓여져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리고 또 게다가 거기 안에 뭐가 있냐면 약간은 스펀지 모양으로 골질이 이렇게 보여져서 막 이거를 너무 어렵잖아요. 근데 이거 딱 보시면 아, 대뇌는 뭐에 한 층에 뭐에 의해서 뭐가 되어 있어서 그래서 얘 골질이 뭘 어떻게 돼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효과적으로 이거를 충격을 흡수해 준다라는 효과를 설명하고 있구나라는 것 정도만 파악하셔야 돼요. 너무 해석이 어려울 경우에는 주어 수로는 가셔야 되죠. 此外 이런 거 되게 중요합니다. 접속사나 연결관계 이 밖에도 추가적으로 부수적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啄木鸟头部肌肉가 이 근육도 뭔가 좀 이걸 흡수하고 분산시키는데 중요한가 봐요. 그래서 갑자기 舌头가 나와요. 혀가 나와요. 왜? 딴, 딴 거 막 이렇게 대뇌 이렇게 설명하다가 그 여기에 있는 그 연결 조직도 뭐를 어떻게 연결이 돼서 하고 또 다른 추가 설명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에 如在设计头盔랑 安全帽가 나오는 게 이 帽가 너무 고마운 게 뭐냐면 우리가 보기에서 帽顶을 본 적이 있단 말이에요. 키워드. 然后 해놓고 用轻而有弹性 이게 탄성이 있는 또 이거로 돼서 这个空隙 아, 또 대명사 나와줬다. 너무 고맙다. 그 앞에 분명히 空隙가 나올 거야. 그러니까 这个空隙가 들어가겠지라고 유의해서 살펴봐서 추론할 수가 있어요.
오늘 제가 이제 풀고 있는 이 다섯 문제가 독해 삼 부분에 진짜 엑기스들만 쫙 갖다 놓아서 만든 문제들이에요. 굉장히 좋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초보자 기초 단계에 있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문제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수준이 있으셔서 나 이 정도는 내가 다 풀어 하시는 분들도 공부할 거리들이 조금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막연하게만 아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돼서 문제를 다 맞추긴 했지만 이게 이렇게 아 이렇게 돼서 착착 맞아 떨어져서 문제가 풀리는구나 하면 이거보다 조금 더 높은 난이도의 높은 수준의 어휘를 가진 문장들로 이루어진 문제들도 풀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기본 원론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문제입니다. 본격적으로 문제 빠르게 풀게요. 왜냐 앞에 쫀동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진동이, 이러한 진동이, 자, 첫 번째 쫀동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받으면서 如果 만약에 뭐뭐라면 어쩌면 뭐뭐일 것이다. 이걸로 연결이 된다라는 거 체크하시고요. 제가 앞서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只要 나오면 就 나오죠. 한번 얘를 관찰을 해보면 알 수 있어. 얘는 뇌진탕을 걸릴 수가 없어. 계속 딱따구리가 계속 이렇게 나무를 쪼아도 뇌진탕 안 걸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은. 자, 그래놓고 지금 이제 啄木鸟 해놓고 이 문제가 조금 어려웠어요. 그쵸? 그래서 만약에 여기 내가 지금 칠십삼 번을 풀리면서 헷갈려. 얘가 지금 다 이제 보기 중에서 좀 헷갈리는 보기가 있어. 그럼 살짝 뒀다가 칠십사, 칠십오 풀고 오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앞에 이런 것들로 인해서 효과적으로 충격을 방지하기 때문에 보호작용을 일으키는 이것을 형성했다라는 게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다음 문제랑 좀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비슷한 내용이거든요. 얘도 보호의 매트릭스를 깔아주고 보호작용이 있다고 그 유사하단 말이에요. 그럼 얘가 둘 중에 이게 칠십삼, 사가 헷갈릴 수 있어요. 근데 칠십삼, 사를 정확하게 풀어주는 요인이 어디에 있냐면 此外랑 同样이에요. 그렇잖아요. 지금 칠십삼도 그렇고 칠십사도 그렇고 다 보호해주는 거고 어휘가 너무 어려워서 아 이게 둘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와중에 지금 걔는 한 문장에서 쭉 이걸 형성해서 그래서 효과적으로 막아준다라고 하는데 얘는 그 밖에도 그래서 앞에서 얘 대뇌를 이렇게 보호해주는 것처럼 혀도 이렇게 뭔가를 감싸고 있는 연결 조직이 있어서 얘도 보호작용을 해준다로 此外 什么什么什么什么 예 마찬가지로 同样 추가 설명이 되고 있다라는 거. 아니면 헷갈릴 수 있어요. 칠십삼, 사가. 그쵸? 칠십오는 이제 아름답게 마무리가 딱 돼요. 왜냐면 헬멧이랑 안전모가 나왔는데 그리고 뒤에 这个空隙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다 아우를 수 있는 칠십오 번을 딱 여기에 이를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오늘 사실 근데 이 문제 하나를 이렇게 풀므로써 독해 삼 부분의 전체적인 걸 다 개괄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 보기를 먼저 읽어야 되고 이게 문장의 완성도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 왜냐면 빈칸의 위치에 따라서 갈리기 때문에 접속사 시험에 나오고 대명사를 통해서 추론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구나. 그리고 아, 진짜로 그 부사나 아니면 연결관계가 此外나 동양 같은 거 이런 걸 내가 기억을 해서 연결관계 확인하셔야 되고요. 키워드 무시 못합니다, 여러분. 앞, 아, 빈칸의 앞뒤 문장에서의 키워드까지 다 종합적으로 해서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구나라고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이 혼자 공부를 하실 때에도 모든 문제들을 이런 방식으로 푸셔서 풀이를 하고 나는 과정도 다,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구나. 아, 얘 때문에 이 문제가 풀리는구나. 제가 수업 시간에 제일 많이 하는 것 중에 그거 왜 답으로 고르셨어요? 어떠한 이유로 어떤 절차로 문제를 푸셨어요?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이유를 알고 계셔야 돼요. 이게 왜 답인지를. 그걸 가지고 접속사와 완성도를 가지고 설명을 할 수 있는지, 대명사나 부사의 연결관계 가지고 설명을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푼 문제와 강의 드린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기억하시면서요. 이 오늘 수업을 통해서 독해 삼 부분에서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며 수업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